괜찮아.
응, 내일 가져오자. 아빠가 이거 못 갖고 오는 줄 알았어. 그래서 놓고 왔는데 아빠가 일부러. 살와 리조트 또 왔어요. 엄청 늦었어. 체크인이 엄청 오래 걸려갖고 세 시 사십오 분에서야 워터파크에 가네. 목표가 세 시 딱 방에 들어가서 나와서 이렇게 가서 신나게 놀고 바닷가에서 한 다섯 시 정도에 또 가서 놀고 이러려고 그랬는데 이게 안 됐네.
No, we are not
덥긴 더운데 그렇게 막 엄청 덥진 않아.
I want to go to the big slide.
어, 왜, 왜?
It's like me. It's scary. You were scared, right? We, I'm scared of big heights.
왜?
Even me.
오늘은 사람이 엄청 많아요. 주차장에 자동차들 봐봐. 이 리조트에서 오는 사람들 말고 또 그냥 오는 사람들 있잖아. 사람들이 엄청 많은가 봐. 자동차 엄청 많아. 사람이 진짜 많아. 그래서 엄청 뒷구석에 왔는데도 사람이 엄청 많아. 조심해, 주희야, 여기 조심해. 여기로 와, 여기로. 사람 너무 많아서 그냥 바닷가로 나왔어. 다시 들어가시. 어. 야, if you want, you can go.
Sige lang. Naman ko to sa beach. It's okay. Mao ni ron.
I don't want.
저기 그네 타보자, 그네.
Kasi I don't <laughs> I don't
그네 있잖아, 스윙.
swim, swim. Asa swim? Where's the wind? No, it's okay. Look at us, oh. Look at us, oh. It's okay. Or, or remove na lang your slippers like that, Jewel.
<laughs> 할 수 있어, 너?
Sige na, oh.
발 안 아파? 아, 아빠, 아빠 신발 벗을래.
Because when you when you live in Sabang, ah, you will
오, 뜨겁다, 야, 뜨겁다. 너무 뜨겁다. 신발 갖고 와, 이렇게.
hot.
신발 이렇게 아빠처럼 갖고 와.
Okay, wait, wait.
앉아봐. 야, 너무 깊어져, 그러면.
Here lang, here.
아빠 확인해 볼게. 많이 깊어지나. 어, 깊어진다, 야. 여기까지 와봐. 여기까지 와봐. 깊어지면 수영해. 뜬다, 몸 뜬다? 해봐. 아. 어때, 뜨지?
좋아, 좋아.
<laughs>
어, 깊어.
뭐,
This water doesn't taste so good.
어, 이거, 이거 소금물이야, 소금물. 바닷물이잖아.
뭐 차요. <laughs>
톱톱해, 톱톱해.
어, 어, 실.
빠져나가.
Yeah, June. Yay!
괜찮아, 주연아?
Better? <laughs> Better here, no?
바다 처음 들어와 봤어. 어, 어?
Uh, chula-chula?
응?
<laughs> 어때? What's this? This?
Shark coming.
No shark.
아, 어, 어, <laughs> like that.
Ek, ek. <laughs> Gwapo ang dagat.
Mama!
Gani, tapos,
내일 점심 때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 바짝 놀고 가면 될 것 같아.
Better.
사람들이 점심 먹고 오지 않을까 싶어.
oh, not there, Jue.
Happy feather.
Not there, Jue. Ah, gwapong dagat. Better pa diri kaysa dito ta wala uban.
Oh my goodness!
They started to come here. <laughs> Ma-crowded na.
어, 어.
It will be crowded here.
Swimming!
사람 너무 많으니까 사람들이 여기로 오고 있어. 바다 나가자, 에라이.
Imo will be the shy. Imo will be the shy.
Go sige swim, swim bayan ta.
Maybe the water cannot carry me, right? Huh? No!
점프 안 되는 거 아니야?
We cannot.
다이빙 안 되지? 봐봐, 야, 보고 있잖아. 다이빙 안 돼.
No jump. No jumping. Hello.
야, 봐봐, 마마지 뜨고 있어. 이거 들고 한번 수영해봐, 네가. 찍어봐. 아, 너 얼굴 찍어? 네 얼굴 찍게 해줄까?
Where?
알았어.
Where are the picture?
알았어. 말해봐, 말.
Hello. Wait.
카메라가 거기, 거기 달렸잖아.
How can you picture here?
여기 동영상 찍고 있어. 여기 있잖아. 요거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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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This?
어. 손가락 가리지 말고 가보자.
How?
어, 찍고 있잖아. 우리 찍고 있는 거야. 엘리한테 가보자.
I tried to do it, but I cannot. Why? No. I need to touch you four times. Ellie, picture.
Picture. Hi.
I cannot see you. Oh.
Selfie mode. No.
Ah.
What?
해봐, 이렇게 같이 해봐, 이렇게 해봐. 엘리랑 같이 먹네.
Can you hold this and you put it in the?
아, 해봐.
엘리 한번 찍어보자. 들어갑니다. 뭐 저녁은 나쁘지 않아요. 저번보다는 나은 것 같아요. 편하게 먹고 있습니다. 아침 먹고 있어. 아침이 제일 기대됐지. 저녁은 그냥 별론데 아침은 산뜻하고 맛있어요. 여기가. 열 시 십삼 분. 오늘은 오전에 워터파크 가요. 우리가 late 체크아웃이 가능하게 됐어. 세 시에 체크아웃이 가능하게 됐어. 어젯밤에 막 movie night 한다고 우리 프로젝터 막 갖고 와갖고 영화 보고 뭐 드라마 보고 그랬는데 보다가 이제 한 열한 시 정도였나? 밤? 그 소파에 있는 쿠션들을 이제 좀 다 빼는데 쿠션 아래에 이전 투숙객인지 그 전전 투숙객인지 몰라도 그 애기 팬티랑 바지가 이렇게 있는 거야. 그래서 어, 우리 건가? 우리, 우리 게 아니래. 그리고 여기 호텔에 얘기했지. 어, 이런 거 나왔다. 청소 좀 똑바로 해야 될 것 같다. 그 그런 아래를 청소를 안 한다는 거잖아. 어떻게 보면은 그런 게 그대로 큰 게 있다는 거 자체요. 그래서 막 열두 시 정도에 그 청소 매니저 와갖고 막 사과하고 그러고서 우리 late 체크아웃이 가능하게 해준다고. 그래서 오, 그럼 좋지. 그래서 그렇게 됐어. Late 체크아웃이 가능해. 괜찮잖아. 그래서 좀 여유롭게 오늘은 이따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워터파크를 먼저 가기로 했어. 원래는 체크아웃하고 가잖아. 근데 체크아웃하고 가면은 뭐 열두 시가 넘고 어제 사람 엄청 많았잖아. 그래서 이제 이거 오전에 가면 그래도 사람 별로 없을 것 같은데 그래서 오전에 가기로 했어. 이제 yellow 해봐. 노란, 엄마 내려오면은 노란색 하자. <laughs> 아,
Here, huh? Not too much na ano.
잡지는 마. Stand, just stand.
Not like, don't touch, don't touch it.
그냥 쓰기만 해. 잡지는 마. 어, 어. <laughs> 음. 어, 어. 아, 오, 오. 와, 바이바이. <laughs> 자, 끝나고 나왔어. 한 시 정도? 두 시에 그 키즈 카페 그 놀이 그게 시작하는 게 있어갖고 만드는 거. 그것도 애들 즐기고 갈 수 있게 지금 호텔로 다시 갑니다. 어, 세 시 체크아웃은 좀 좋은데? Late 체크아웃. 항상 올 때마다 뭔가 있는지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시켜주잖아. 근데 진짜 이 오 성급 호텔에다가 육십만 원짜리인데 그 방 안에 쿠션 아래에서 그런 큰 물건이 나왔다는 거는 오, 진짜 그것도 팬티 그 똥이라도 묻어 있었어 봐. 오, 그럼 진짜 우리 일 박 더 한다. 그죠? 뭔가 바람은 뜨겁지만 그냥 시원한 느낌. 주은이 좀 즐겼어 마지막에. 주은아, 재밌었어? 재밌었어? 어? 재밌었죠? 주은아? 아빠잖아. 아빠 선글라스 끼고 모자 쓰고 있으니까 누군지 모르겠어? 아빠 아니야? 응?
She was really enjoying like thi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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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재밌었다고? 응. 어. 주애 찍고 있지. 주애도 한마디 해봐. 재밌었어?
재밌었어, Joel?
그래. 치즈 카페에 왔어.
In
주애 봐봐. 아, 봐봐, 보여줘봐. Thank you 너. 타워됐어. 근데 또 재밌는 게 삼백 리알 크레딧을 우리한테 줬더라고. 우리가 사용 안 해, 안 해가지고 환불을 시켜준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 소파 쿠션 아래에서 발견한 팬티랑 바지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세 시에 체크아웃하고 세 시간 더, 그리고 삼백 리알도 환, 환불받아. 그러면 천삼백 리알에 지금 모든 걸 즐겼어. 오, 좋아. 이번에 너무 만족스럽다. 어, 이게 <laughs> 첫날부터, 첫, 이게 체크인 할 때부터 좀 문제가 있었거든. 그때 막 complain 엄청 했거든. 근데 그거를 다 쌓여갖고 이렇게 줬나 봐. 오.